경기도 교육연수원 수업 꿀팁 모음. 한쇼로 수업 자료 제작하기 학습지 제작편. 수업 시간에 필요한 학습지를 제작할 때 한글로 만든 학습지가 조금 아쉬웠다면 한쇼로 깔끔하고 예쁜 학습지를 제작할 수 있어요. 한쇼의 슬라이드 크기를 변경합니다. 학교에서 많이 사용하는 에이포 사이즈로 바꾸어 줍니다. 리본 메뉴의 서식에서 슬라이드 크기를 선택합니다. 쪽 설정을 에이포 용지 사이즈인 이십일 센티미터, 이십구 점 칠 센티미터로 설정하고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에이포 용지 크기의 슬라이드에 필요한 학습지 내용을 넣어 깔끔한 학습지로 제작합니다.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 도형을 활용하여 학습지 기본 틀을 잡아줍니다. 도형의 모서리에 있는 노란 마름모를 드래그하면 모서리 종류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정도로 기본 틀이 만들어졌다면 도형 도구의 맞춤을 이용하여 정렬을 고쳐줍니다. 도형을 활용하여 학습지 틀을 만들면 깔끔하게 완성할 수 있어요. 도형에 원하는 채우기 색과 외곽선을 넣어 디자인을 추가해줍니다. 학습지에 필요한 제목, 학년반, 이름 등의 칸을 만들어줍니다. 강조하고 싶은 내용은 크기를 키우거나 폰트를 바꾸어 설정할 수 있습니다. 내용을 넣을 칸을 만들어 구분해주면 더 깔끔한 자료가 완성됩니다. 도형을 더블 클릭하여 세부 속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채우기 색의 투명도를 조절하면 반투명한 도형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 학습지는 교과서 유에스비에 사진 자료를 활용하여 제작한 오 학년 역사 학습지입니다. 교과서 유에스비에 담긴 사진 자료를 활용하여 학습지를 제작하면 더욱 풍성한 수업 자료를 만들 수 있습니다.